자, 그래서 처음부터 내가 상대방보다 유리하게 그립을 잡고 De La Riva guard 또는 spider guard, lasso guard를 잡고 싸우게 되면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죠? 왜냐면 내가 계속 공격 이어가면 돼요. 근데 내가 그립을 잡으려고 했는데 놓쳤어. 상대방의 그립 쏟고 놓쳤어. 상대방이 잡았어. 그러면은 어떻게 내가 잡았는데 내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그러면 이 사람은 다리 치우고 드래그 드래그 패스할 수도 있고요. 그죠? 토레안도 패스, 계속 패스를 하게 돼요. 그죠? 불리한 거야. 그죠? 그래서 상대방이 잡으면 나도 상대방을 잡을 수밖에 없어. 잡아야지 안전하니까. 그죠? 잡고 다리를 팔에다 걸고, 마찬가지 팔에 걸고 있어도 내가 상대 그립을 풀지 않으면 이 사람은 내 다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내 다리를 컨트롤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잡고 다리를 항상 풀고, 그죠? 필요하면 양쪽 다 풀어도 돼요. 풀고 싸워야 돼요. 그래야지 내가 안전하게. 또 마찬가지 이 사람이 서 있으면 상대방 다리 아직 잡아놓지 않았기 때문에 이 사람이 바지 잡고 옆으로 확 치우면서 패스를 하게 돼요. 그죠? 그래서 다리를 잡아야 되는데 꼭 손으로 잡아야 다리를 잡는 게 아니고, 그죠? 옆으로 가주세요. 상대방 다리 잡는다는 의미가 손으로 이걸 잡아야 잡는 게 아니라 필요하면 다리로, 그죠? 다리를 걸어도 다 잡은 건 똑같아요. 왜냐면 이 사람이 좌우로 움직일 때 내가 다 상대방한테 컨트롤 안 당할 수 있으니까, 그죠? 아니면 De La Riva guard로, 그죠? 잘 잡고 있으면 손으로 안 잡아도 잡은 거야. 서로 이 사람이 연결돼 있고 내가 다시 팔로 바꿔 잡고 컨트롤 할 수 있고, 그죠? 스파이더 가드를 하더라도 마찬가지야. 여기서 이 상태에서 이 사람 두 다리가 자유로우면 이 사람이 움직이면서 패스할 수 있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다리를 묶어놔야 돼요. 그래서 De La Riva guard로 오고 그 다음에 손을 잡고 연결한다거나 이 상태에서 싸우게 되는 거지. 이걸 이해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러면은 내가 다리를 잡아놨기 때문에, 그죠? 내 다리 안 잡혀있고 상대 다리를 잡았어. 그럼 당연히 가드 있는 사람이 이 사람을 공격할 수 있는 선제적인 조건이 생긴 거야. 이걸 이해하는 게 중요해요. 그죠? 그래서 잡히면, 그죠? 잡혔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위험하죠. 그죠? 잡히면 나도 같이 잡고 다 안으로 걸고, 그 다음에 상대 그림 풀고, 다리 가까우면 상대방 다리 묶어놓고, 그죠? 그래서 아니면 이제 lasso를 걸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싸울 수 있게 준비를 해놓는 거지. 아시겠죠? 꺼도 됩니다.